이 게임은 어몽어스 싱글플레이라는 게임입니다. 먼저 여기에 여기 돼지 저 어몽어스 돼지 저금통이라고 치고 요거를 요거 누른 다음 요 밑에 있는 요 화살표를 누르고 요거를 누르고 요 열기 아이패드인 분들만 할 수 있는 요거 요거 눌러가지고 할 수 있어요. 요렇게 요렇게 할 수 있고요. 요렇게 요렇게 할 수 있고요. 이거를 자, 요렇게 자, 이제 요거 요 버튼을 누르고 이게 요 요렇게 바꿀 수 있는데 저는 먼저 요걸로 해보겠습니다. 자, 이걸로 움직여가지고 하는 거. 여기 대박 났다. 대박 빡빡. 다들 어디로 간 거야? 구두파파 요렇게 하면서 놀면 되는 거예요. 끝.